82년 세계야구 선수권대회, 한국 프로야구 역사상 상당히 중요한 대회로 손꼽히는데요. 최동원, 장효조, 심재원, 유도열 등 당시 지역 최고의 스타들이 프로에 82년이 아닌 83년에 입단할 수밖에 없었던 계기이기도 했고 한국 프로야구 흥행에 엄청난 촉진제가 되기도 했습니다. 그 중에서 가장 재미있었던 건 아직도 최고, 최악의 라이벌인 한일전이 하필 세계대회 결승전에 매치업 되었다는 점입니다. 이 당시 일본은 교과서 항목을 조선 침략을 조선 진출로 수정한 사건 때문에 한일 간의 관계는 지금보다 더 안 좋았던 시기인데요. 지금도 한일전 하면 많은 국민들이 열을 올리고 있지만 당시에는 어떤 종목을 불문하고 진심으로 일본한테 지면 대한해협을 건너올 생각하지 말라던 소리를 들었던 시기입니다. 그런 상황에서 한국에서 열리는 세계야구 결승전에서 일본하고 만나버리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우리 대표팀 선수들에게는 상당히 마이너스 요소가 있었는데, 첫 번째는 서스펜디드 룰 때문에 몇 시간 전에 5이닝 경기를 끝내고 와서 바로 결승전을 치르는 것. 두 번째는 위에서 이야기한 것처럼 일본한테 지면 안 된다는 무언의 압박감. 세 번째는 에이스로 평가받던 육군 경리단 소속의 김시진이 이탈리아한테 털리는 바람에 중요한 결승전에서 이길 수 있을까 하는 심리적 부담감. 네 번째는 선발 투수 제목으로 평가받던 롯데의 최동원과 한국전력의 임호균이 호주전에 연장 15회까지 가는 바람에 너무나도 지친 상태, 한마디로 최악의 컨디션과 최고의 압박감을 동시에 받고 있던 야구 대표팀이었습니다. 당시 감독인 어우홍은 고려대 소속이자 대회에서 맹활약을 펼친 선동열을 선발로 세웠습니다. 하지만 경기 내용은 최악으로 흘러가게 되는데요. 2회에 선동열이 2실점을 하며 불안한 출발을 하게 됐고 운도 안 따라줘서 한국의 잘 맞은 타구들이 모두 일본의 수비진에 막히면서 한국은 7회 말 선린상고의 박노준이 안타를 칠 때까지 일본 선발 스즈키에게 노히트로 질질 끌려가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리고 맞이한 8회 선두타자 포수 심재원이 출루에 성공하고 대타로 나온 진흥고의 김정수가 2루타를 때리며 한 점을 따라 붙었습니다. 이후에 조성욱이 보내기 번트를 성공시키면서 김정수가 3루에 안착, 원아웃 3루 상황이 되었는데 다음 타자는 이번 대회 극악의 부진을 겪고 있던 김재박이었습니다. 이 당시 베테랑에게는 자율적으로 작전을 수행할 수 있는 권한을 준 상태라 김재박은 스퀴즈 번트를 시도하려 했고 당연히 2안타만 허용하여 원사이드 경기를 끌고 가던 일본은 스퀴즈 번트를 경계하여 피치아웃을 시도했습니다. 여기서 야구, 한일전 하면 늘 재생되는 김재박의 개구리 번트 동점타가 나오게 되는데요. 당연히 허를 찔린 일본 배터리가 당황하는 동안 3루 주자였던 김정수는 홈으로 들어오며 8회 동점을 만들어냈고, 그리고 다음 타자인 이해창이 중전 안타를 때렸지만 장효조가 땅볼을 쳐 김재박이 아웃되며 스코어는 2대2 투아웃 상황.
다음 타석은 예선에서도 홈런포를 만들어내며 대표팀 최고의 해결사로 꼽히던 한대화였는데, 한대화는 모두의 기대에 답하듯 담장 좌측 폴대를 맞추며 8회에 기적을 이루어내는 역전 3런 홈런을 갈겨버립니다. 이 홈런 한 방으로 경기에 쐐기를 박아버리고 한대화는 MVP를 수상하게 되었는데요. 당연히 이날 대한민국은 뒤집어져 버렸습니다. 상대적 약체로 취급받던 상황과 기적과도 같은 8회 역전극, 그리고 한일전, 영화의 각본으로 써도 되는 요소들을 모조리 쓸어 담아버리며 한국이 우승했으니 당시 선수단은 말 그대로 민족의 영웅 그 자체였는데요. 결승이 끝난 후 한대화는 그 한방으로 향후 3개월은 어디에 가서든 대접을 받았다고 합니다. 택시, 술집 전부 공짜에 지나가는 사람들이 잘했다며 용돈을 주고 한마디로 국보급 대우를 받았던 것이죠. 우스갯소리로 소속 구단보다 더 극진한 대우를 전국에서 받았다고 합니다. 오늘날 한국의 야구가 있기까지 많은 희노애락이 있었는데요. 오늘은 한국 야구의 인기가 본격적으로 폭발하게 된 경기와 대회를 다뤄봤습니다. 아, 야구장 가고 싶다.